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2025년 2월 16일 주일 예배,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으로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나 시리즈 설교 두 번째, 모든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죄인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나 시리즈 설교 두 번째 설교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죄인이기 때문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하나도 없다는 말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옳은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로마서 3장 11절 12절 말씀을 보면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의 모습입니다. 시편 51편 5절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하셨으니 완전한 존재로 만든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그랬듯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없는 옳지 않은 사람으로 출발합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셨으니 사람을 완전한 존재로 창조하셨다고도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신 것은 하나님 목적을 이루시기에 합당하게 만들어졌다는 뜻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 끝나자마자 하나님의 원수 사단이 에덴 동산에 나타났고 사람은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는 과정을 볼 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존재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의인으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인으로 만들려다가 잘못 만든 것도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실패하거나 실수하실 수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래부터 사람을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죄성이 있는 존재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 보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하나님께서는 죄인 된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을 때 회개하고 믿는 사람을 구원하실 계획을 창세 전에 세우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2절 23절 말씀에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죄와 용서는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죄와 용서는 죄인으로 출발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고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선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수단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믿고 영원히 함께 살 자와 믿지 않을 자를 구별하는 수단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아야 할 하나님에 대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말을 수긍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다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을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죄성이 있는 죄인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인정해야 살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를 지을 수 없는 완전한 존재로 창조하지 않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성이 있는 인간으로 창조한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큰 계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경륜이 보여야 의심도 불만도 없어집니다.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셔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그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을 사랑하면 영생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경륜을 모르면 의심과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경륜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왜 반역할 천사를 만드셔서 사람에게 죄를 지켜야 할 사단이 되게 하셨냐고 불만을 터뜨립니다. 사람이 먹을 줄 아시면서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사람이 선악과를 먹게 하셨냐고 불만을 터뜨립니다. 왜 하나님 마음대로 나를 만들어 놓고서 나를 죄인이네 악인이네 하시는 것이냐고 불만을 터뜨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모든 사람을 죄성이 있는 죄인으로 창조하여 율법과 죄 아래 가두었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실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유업을 주려고 그랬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유업을 이을 자란 예수님의 일도 물려받고 나라도 물려받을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루실 일을 물려받아 예수님의 목적이 내 목적이 되고 예수님의 수단과 방법을 내 수단과 방법으로 삼아 하나님의 뜻을 이룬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경륜을 모르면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여 죄 아래 가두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에게 진리와 은혜로서 사단을 심판하고 죄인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나타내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신 창세 전의 계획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 읽겠습니다. 에베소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을 하나님에 대한 죄인으로 창조하신 일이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계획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창세전에 세우신 계획이니 이 일을 완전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아담을 지칭하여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오실 자 예수님의 표상인 아담 한 사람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 말은 하나님의 계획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는 말씀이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창조되고 믿음으로 구원받을 자를 창세 전에 택하셔서 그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구원의 계획을 창세 전에 세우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고 불평할 수 없습니다. 창세 전이라는 말이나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말이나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것은 미리 계획된 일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세우신 계획이기 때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시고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실 약속을 믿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고 유업을 이을 자가 되게 하시는 길 외에는 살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셨으므로 친히 십자가 죽음으로 구원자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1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너무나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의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찢으셨다는 것이나 우리를 치셨다는 것은 모든 사람을 죄인이 되게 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지 말았어야 했다는 말은 성도의 눈을 가릴 뿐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도록 창조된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으로 창조하신 것이 다가 아니고 살 길도 함께 마련하셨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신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을 구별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죄인으로 창조된 모든 사람이 오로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받고 활동을 시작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마가복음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복음을 듣고 믿으면 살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회개하여 구원을 받으라는 복음을 전파하면 듣고 믿는 사람이 있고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원은 영적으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에 죽은 자가 내놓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죽은 자는 어떤 선한 일을 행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복음을 듣고 믿겠다는 믿음의 고백만 필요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아야 할 하나님에 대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말은 믿음 외에는 구원을 얻을 어떤 길도 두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세워 하나님을 자신의 주권자로 인정할 것인지 인정하지 않을 것인지 묻기 위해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합니까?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길 외에는 다른 사는 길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오직 은혜로 얻은 구원에 감사하며 세상 끝날까지 믿음을 굳게 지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하나님 경유에 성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